누가복음 13장 13번째 시간입니다. 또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누가복음 13장에 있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당신은 왜 분노하고 나는 왜 감사하는가 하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13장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감사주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결과나 화려한 열매가 맺혔을 때만 감사하기가 참 쉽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 화려한 열매보다는 어려움이나 위기나 기다림 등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그 결말에 이르기까지 함께 마음을 나누고 기도하며 한 걸음씩 나아갔던 그 모든 과정 자체가 저에게는 더 큰 감사의 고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1년을 돌아보며, 올 1년뿐만이 아니고 제 생애를 돌아보면 참 좋아서 막 감사해갖고 눈에 보이는 근사한 그 열매보다는 그렇게 근사한 열매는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의 표현으로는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한 순간도 있었고 기도 응답을 받은 순간도 있었지만은 그 과정까지 이르는 과정에서 함께 했던 모든 시간이 참으로 돌이켜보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그 여정의 순간순간에 신실하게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누가복음 13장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서 대표적으로 보면 안식일의 논쟁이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갈등이 왜 그렇게 치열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특히 안식일에 대한 다른 의견이 어떻게 죽이기까지 해야 되는 데까지 발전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십자가로 가시는 길에 그 원인이 됐던 것이 안식일의 논쟁과 그것으로 인해서 생긴 일로 인해서 결국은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러한 재판까지 가는 사건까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교리 해석의 차이를 넘어서 우리 내면에 무엇이 작동하고 있는지를 강력하게 보여주는 어떤 사건, 교리의 차이에서만 오는 당신하고 나하고 의견이 달라, 그 의견의 차이에서만 오는 어떤 것이 아닌 우리 내면에 무엇이 정확하게 아주 크게 작동하고 있는지를 우리 강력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내가 틀렸다는 것을 지적받을 때가 아니라 여러분의 존재나 권위 자체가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 가장 크게 분노를 느낍니다. 이러한 그 인간에 있는 어떠한 그 밑에 있는 그런 마음이 지금 이 유대인들이 똑같은 상황이지만 감사 대신 분노를 택한 이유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에게 안식일 논쟁은 이미 진리의 문제가 아닌 자신들의 자존심, 권위를 지키려는 싸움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싸움의 내면에 깔려있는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자존심이 건드려지는 것, 여러분의 권위가 건드려지는 것입니다. 다른 의견 자체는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 우리가 의견을 다르다는 건 뭐 어떻게 다 똑같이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다른 의견이라는 문제에 나의 자존심이라는 누룩, 이스트, 누룩을 만날 때 순식간 부풀어 올라 대립과 분노와 분열과 파괴라는 맹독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은혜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것이 감사를 막는 가장 큰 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13장 10절과 14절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 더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라 하거늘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8년 동안 장애를 겪으며 살았던 사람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마땅히 기뻐하고 감사할 일입니다. 하지만 회당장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분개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 회당장으로 하여금 기적을 보고도 기뻐하지 못하고 분노하게 만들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한 학생이 교수의 연구 방식을 따르지 않고 자기 방식으로 했더니 훨씬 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때 교수가 결과에 대해 기뻐하기보다는 내 말을 어기고 질서를 무시했다며 분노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학교나 가정이나 뭐 직장이나 교회나 어디서든지 경험할 수 있는 일, 크고 작은 일이지만 학생이 교수의 통제와 방식을 벗어나 성공하니까 교수로서의 권위와 교수의 의가 위협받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건 교수뿐만이 아니에요. 부부간에서도 그렇고 목사와 성도 간에서도 그렇고 이건 모든 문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이 바로 이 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8절, 14절에 회당장은 예수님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가서 화를 내냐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권위가 대중 앞에서 무너진 것에 대한 불쾌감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영역, 회당에서, 그러니까 회당장의 영역이 어딥니까? 회당이에요. 거기에서 회당장의 규칙, 안식일을 규정해 놓은 해석을 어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전문성이나 권위가 공개적으로 도전받을 때 이성적으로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이성적으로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왜냐하면 나의 정체성, 나의 규칙, 나의 연구가 무너진 것입니다. 자기 정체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잘 지킨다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즉, 규칙을 만드신 하나님보다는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을 더 숭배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의며 우상숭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분노의 저변에 깔려있는 심리 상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보기로 합니다. 첫째, 나의 규칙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규칙이 깨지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기쁩니까? 불안하기도 하고 또 위협을 받는 느낌도 들고 이런 것을 느낍니다. 또 내가 제외되지 않을까? 어떤 그러한 규칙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당장은 18년 동안 고통받은 사람이 치유받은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때까지 지켜온 안식일의 규정이라는 시스템이 무너지는 것을 지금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규칙이 깨졌기 때문에 내 저번에 위험과 어떤 분노가 시작이 됐던 겁니다. 둘째, 규칙이 깨진 것뿐만이 아니고 나의 권위가 위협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권위는 자기의 어떤 위치를 상징하는 거예요. 권위를 위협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동은 회당장의 가르침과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습니다. 이때까지 회당장이 말하는 안식일은 이렇게 지키는 것이고 안식일에는 이런 일을 해야 한다라고 이때까지 가르치면서 자기가 그걸 지켜왔고 존중받았던 자기가 자기의 규칙이 완전히 정면으로 도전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권위가 땅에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자기 의, self-righteousness가 함정에 빠졌기 때문에 자기 의에 자기가 빠져버린 겁니다. 감사를 잊어버린 마음은 자기 의라는 감옥에 갇힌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당장이 18년 동안 고난을 받았던 그 여인의 그 치유를 기뻐하지 못하고 분노를 냈던 것은 자기 덫에, 자기 의라는 그런 함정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고 볼 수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기 의는 감사의 가장 큰 적입니다. 내 의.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은 이 모든 것이 내 노력과 내 자격으로 이룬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받아들일 공간이 없습니다. 다 내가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은 타인이 받은 은혜, 그러니까 여인이 18년 동안 아팠던 그 여인이 치유받는 것을 기뻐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기의 규칙과 공정성에 훼손되었다고 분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회당장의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의 대표가 앞으로 누가복음에 나올 15장에 나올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큰아들, 아들이 둘이 있었죠? 큰아들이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주 대표적인 사람인 거예요. 자기 동생이 집을 나가서 죽을 것 같이 헤매다가 돌아왔습니다. 집을 나간 동생이 돌아온 게 얼마나 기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보다는 자기가 이때까지 이렇게 고생하고 이렇게 했는데 자기는 자기를 위해서 어떤 것을 베풀어주지 않고 집을 나갔던 동생을 기뻐하는 아버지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이게 성경이 다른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에게 저변에 이런 마음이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대신 자기의 규칙을 어긴 예수님과 무리들을 어떻게 합니까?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그 증거가 14절에 그랬잖아. 너희들이 일할 날이 엿새나 있어. 6일 동안 나와서 이런 일을 하지 왜 그때 와서 고침받으면 되지 안식일에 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일곱 번째 날 안식일에 나와서 이런 일을 해? 라고 엄한 데 가서 화풀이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신 예수님은 그들을 뭐라고 부르시냐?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외식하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외식하는 자는 겉과 속이 다르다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5절에서 16절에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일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들의 이 안식일의 논쟁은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잘못된 교리의 이해로부터라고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지금 이 회당장이나 이런 사람들을 꾸짖을 때 네 교리가 틀렸어라고 말씀하지 않고 뭐라고 합니다. 네 마음이 외식하고 틀렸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논쟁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은 핵심 내용입니다. 너희 소나 나귀, 그러니까 너희 재산 안식일에 풀어주면서 왜? 안식일에 풀어서 물을 먹게 하고 풀을 먹게 하고 합니다. 그 자기 재산을 위해서. 그렇게 풀어주면서 18년이나 매인 아브라함의 딸, 그 생명을 풀어주는 일이 어찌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은 회당장과 예수님은 감사의 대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금 회당장은 어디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규칙에 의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 지켰고 내가 이렇게 생활을 잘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규칙에 대한 감사를 하지만 예수님은 생명과 긍휼에 의한 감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감사는 어디를 여러분 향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지켜서 이만큼 복을 받았다? 내가 이만큼 헌금을 잘해서 하나님이 복 주셔서 이렇게 수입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걸 잘 지켜서 이만큼 복을 받았다는 식의 감사인가? 아니면 은혜와 긍휼에 대한 감사인가? 한번 여러분 헤아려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자신을 생각할 때 자격 없는 나를 18년 매였던 나를 풀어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까? 나 중심에 의한 감사입니까? 아니면 이런 행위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까? 누가복음 13장 13절과 17절에 보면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회당장이 분노할 때 똑같은 상황을 보고 정반대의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어요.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그러면 회당장과 달리 무엇이 이들을 감사를 만들었습니까? 이 여자는 무엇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까? 이 여자는 자신이 내세울 의가 없었습니다. 내가 이 여자가 18년 동안 내가 신앙생활을 잘했어. 헌금생활을 잘했어. 기도생활을 잘했어. 봉사생활을 잘했어 하고 내세울 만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뭐가 있겠었겠습니까? 18년 동안 그냥 아파서 그냥 골골거리고 그냥 그거에 매달려서 살았던 그 미저러블한 그 생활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자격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치유를 주신 것은 100% 뭡니까? 선물이며 은혜입니다. 이 여자가 자기 자신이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의롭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조금도 없었다는 것이 이 여인과 회당장의 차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16절에 18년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한 이 말씀처럼 그녀는 자신이 풀려났다는 것을 알았어요. 매여있던 것이. 풀려났다는 것을 아는 순간이 여러분 감사의 출발점입니다. 아, 내가 얼마나 묶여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죄인이었는지를 깨닫는 순간, 내가 어떻게 풀려났는지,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순간부터 감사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의는, 자기를 내세우는 것은 내가 무엇을 했는지, what I have done, 내가 무엇을 했는지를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그러나 은혜는 내가 무엇을 받았는지를 세는 것입니다. What I have received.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받았는가? 은혜를 받은 것. 그거를 세는 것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도가 막힐 때, 여러분 기도가 막힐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가 막힐 때 많은 사람들이, 저도 이거를 합니다만은 감사한 일들을 막 생각해내라 그래요. 막 적어보라 그런다고. 막 강제적으로도 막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감사한 일을 적어보라 그래요. 왜 그럴까요? 왜 기도가 막혔다는 것은 내 마음이 굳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 수가 없다는, 그 굳어진 마음을 녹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라 그럴 때 감사함을 헤아리는 것이라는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가 나의 굳어진 마음, 나의 의로 가득 찬 마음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기 때문에 감사를 생각해야 되고, 그 감사를 억지로라도 막 적어서 생각해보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큰일에 감사하라고 성경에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처럼 극히 평범해 보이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지나쳐버리기 쉬운 일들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요즘 저는 이 얘기를 많이 여러분들과 나눴지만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크게 느끼는 것이 우리가 일상으로 보이는 일들 있잖아요. 이렇게 와서 공부를 하는 일, 친구를 사귀는 일, 또 공부를 하면서 교회를 다니는 일, 또 모든 과정을 마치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는 일. 가정을 이루고 나면은 사람들은 평안함을 누리며 가정을 결혼하면 다 자녀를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결혼하면 다 자녀를 원해서 원하지 않아서 안 갖는 가정도 있지만 원해도 자녀를 못 갖는 가정들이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갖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어하고 고통을 갖는 그런 신혼부부들과 가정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자녀를 낳으면 그냥 그 자녀들은 쑥쑥쑥 잘 자라고 그냥 다 건강하고 그냥 다 무슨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은가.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이라고 생각하고 평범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런 일이 일상이 절대로 아니고 평범한 것이 아니고 뭐라고 생각해요? 기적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조금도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는 것이 어떤 큰 기적을 보고 느끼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 숨쉬고 있는 이 공기 안에서 숨쉬고 있다는 이 자체가 기적이에요. 이 공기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공기는 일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할 때 매일 주신 공기에 대해서 감사하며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너무나 평범한 거예요. 우리가 평범하게 생각하는 것이 기적이며 감사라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한 해의 결실을 보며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감사를 회당장의 방법으로도 할 수 있고 치유받은 여인의 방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는 감사입니까? 이 회당장의 감사처럼 내 힘과 노력으로 이만큼 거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은 사실 감사가 아니라 뭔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교만이에요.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어요. 내 힘 보셨죠? 내 능력 보셨죠? 내가 이렇게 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건 하나님 앞에 감사가 아닌 뭐냐? 교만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18년 동안 병마에 시달렸던 여인의 감사처럼 하나님, 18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던 나를, 자격 없는 나를 풀어주시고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입니까? 혹시 우리의 마음속에 이 정도는 당연히 받아야지 라는 회당장의 마음은 없습니까? 내가 그래도 이 정도는 했으니까 내가 이 정도의 축복을 받고 이 정도 감사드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야 하고 deserve라고 생각하는 그런 뜻이 없냐 이거예요. 혹시 나의 기준과 규칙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보며 여러분 혹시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각자를 향해서 하시는 모든 방법이 다 다릅니다. 이 사람에게 A가 되는 방법이 나에게 가장 좋은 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좋은 방법이 꼭 나에게 좋은 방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람 각자 각자에 맞는 은혜를 베푸시고 그 사람 각자 각자에 맞는 커스텀 메이드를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커스텀 메이드가 된 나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그럴 때 커스텀 메이드 된 내가 다른 커스텀 메이드를 보고 생각할 때 비교하면 그건 끝이 없는 것입니다. 자녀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제가 많은 딜레마에 빠졌다가 이것을 극복하고 지금 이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신 여러분의 고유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에 맞춰서 준 감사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감사로 여러분의 생애를 이끌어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는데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는 말씀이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령에 꽂아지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이모저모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쓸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사오니 은혜 받을 수 있고 아버지 아무것도 없는 나를 풀어주시며 범사에 감사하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모든 영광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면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